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천국 열쇠를 주시는 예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풍족한 물질 문명과 눈부신 과학기술 발전으로 삶이 윤택해지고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는 여러 가지 모습을 스마트폰 하나로 볼 수 있어 다양한 삶은 한꺼번에 체험하면서 삽니다. 또한 세계에 대한 다양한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으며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즉, 사람을 위한, 사람에 의한, 사람의 세상에서 사람의 능력을 만능처럼 생각하며 삽니다. 모든 나라의 정책도 사람이 잘 살기 위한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즐기고 체험하면서 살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인간적인 삶을 넘는 그 무언가를 추구합니다. 이것을 세상은 종교 활동으로 분류하며 또 하나의 삶의 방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삶의 진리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인간을 연구한 결과를 보더라도 생리적 욕구부터 시작하여 안전의 욕구, 소속과 사랑의 욕구, 존경의 욕구, 자아 실현의 욕구를 충족하도록 노력합니다. 최근의 연구는 가장 높은 욕구가 자아 초월의 욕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의 존귀심을 채우는 욕구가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로 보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종교심은 많은 종교를 만들었고 지금도 인간의 근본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종교 활동이 미디어나 공공 언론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인간의 근본 욕구가 무엇이며 왜 생겼는지를 알려주며 이 욕구를 충족시키는 방법이 무엇인지 잘 알려줍니다. 인간의 근본 욕구가 생긴 원인은 창세기 삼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인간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으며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되면서 근본 욕구가 생겼음을 말합니다. 성경은 죄 때문에 인간에게 생긴 현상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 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이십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십사 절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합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내쫓음으로 인간은 마음속에 항상 에덴 동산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은 인간의 근본 욕구로 인간의 마음속 깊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죄 때문에 하나님과 영영이 분리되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로 삼 절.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합니다. 이렇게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영영이 분리되었는 바, 하나님과 영영이 분리되었다 함은 인간에게 에덴 동산, 즉 천국은 영영이 돌아갈 수 없는 곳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분리되었고 천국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천국은 인간이 돌아가야 할 본향입니다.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면 영혼은 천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죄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없게 되어 영영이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상태를 아시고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구약으로 약속하시고 신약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세상에 오신 예수는 공생애 동안 자기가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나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셨습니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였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 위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셨습니다. 세상에 오신 예수는 지금도 베드로처럼 자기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 천국 열쇠를 주십니다. 아담 이후 잃어버린 천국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를 위해 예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몸소 자신을 희생, 즉 죄값으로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회개하는 자는 죄사함을 받아 천국에 들어가는 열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은 예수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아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이 계신 천국을 알게 되었으며 사는 동안 천국을 소망하며 살다 육신이 죽은 후 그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아담 이후 모든 사람은 천국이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서 쫓겨난 상태입니다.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아도 그 마음속 깊은 곳에는 천국에 대한 근원적 갈망이 있습니다. 누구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흙으로 돌아갈 때가 되면 잃어버린 천국이 그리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이 천국을 회복시키는 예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는 인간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예수는 인간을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 인간의 죄를 없이 하셨습니다. 죄값을 몸소 치르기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 천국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는 자기를 믿는 자에게 천국 열쇠를 주십니다. 회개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길 바랍니다. 그러면 죄사함 받고 천국 열쇠를 받게 됩니다. 사는 동안 천국을 소망하며 죽어 예수께서 보내시는 천사에 의해 천국으로 인도될 것입니다. 살아도 죽어도 행복한 인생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 열쇠를 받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알게 하시고 우리로 예수를 잘 전해 많은 사람들이 천국 열쇠를 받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가 이백사십일 장 아름다운 본향을 찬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본향 천국 바라보며 새 노래 함께 부르세. 무궁한 세월이 거기 흘러갈 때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무궁한 세월이 거기 흘러갈 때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맑은 수정 같은 아름다운 모양 나 꿈속에서 그리니 눈앞에 나타나 아름다운 도성 찬란한 그 모습 보이네. 찬란한 그 모습 보이네. 눈앞에 보이는 아름다운 도성 찬란한 그 모습 보이네.
우리들을 위해 예비하신 내 집 주 예수께서 계신 곳 왕의 왕 되신 주 우리 면류관 손에 들고서 기다리네. 손에 들고서 기다리네. 왕의 왕 되신 주 우리 쓸 면류관 손에 들고서 기다리네. 모든 슬픈 고통 벗어버린 후에 나 영원토록 살겠네. 검은 모 들고서 함께 찬송할 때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 검은 보 들고서 함께 찬송할 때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